자, 연결해서 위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위라고 하는 것은 그 식도와 그리고 십이지장, 소장의 시작 부위인 십이지장 사이에 위치해 있는 그 주머니로 되어 있는 소화기관입니다. 그래서 얘는 용량이 이제 공복 시에는 음식물이 들어있지 않을 때에는 용량이 한 50ml 정도의 용량을 가지고 있는데 음식을 최대 섭취했을 때 1리터에서 4리터까지도 늘어날 수가 있어요. 그다음에 위를 구성하고 있는 부위와 특히 이제 분비 물질들을 여러분이 조금 잘 보셔야겠습니다. 분문부라고 하는 것은 들문이라고 얘기를 하기도 하고요. cardia라고 이제 우리가 이제 용어로 부릅니다. 얘는 이제 하부식도 괄약근 부근에 있는데 여기에서는 특히 이제 점액을 분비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위 바닥이라고 하는 것은 fundus입니다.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잠깐 그림을 좀 그려보면 오프라인에서는 제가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식도를 통해서 이렇게 내려오다 보면 주머니가 이렇게 이제 형성이 되죠, 그죠? 이렇게 해서 위가 이렇게 만들어지는데 이렇게 됩니다, 그죠? 그래서 이 위쪽 부분을 우리가 이제 fundus라고 얘기를 합니다. 위장에 저부라고 얘기를 하기도 하고요. 저부라고 하는 거 바닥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얘는 이렇게 있는 이제 분문부, 여기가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여기 sphincter가 있다라고 본다면 이 분문보다 약간 이렇게 올라와 있는 것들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음식물을 처음 받아들이는 부분이라고 이제 얘기를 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점액도 분비를 하지만 특히 벽세포에서 염산과 내인자를 분비를 하고요. Intrinsic factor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다음에 그 주세포에서는 pepsinogen과 lipase를 분비를 해요. 그래서 이 intrinsic factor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저쪽 그 혈액계에서 봤었었는데요. vitamin B12라고 하는 그 물질이 그 결핍되게 되면 우리가 이제 악성 빈혈이 생긴다라고 여러분들이 배우셨습니다. 근데 이제 vitamin B12가 흡수가 되기 위해서는 이 intrinsic factor가 반드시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게 이렇게 요게 벽세포에서 분비가 된다라고 이제 보실 수 있고요. 몸통 부위에서는 분비되는 물질은 없습니다. 그리고 유문부가 이제 날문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pylorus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얘는 위 몸통과 십이지장 사이에 있는 부분이고, 이게 이 부분에 이제 유문괄약근이라고 하는 거가 분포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여기에서는 그 점액과 가스트린이라고 하는 물질을 분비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가스트린은 G세포에서 분비가 됩니다. 그래서 보시면 그 lower esophageal sphincter 부분에서는 아까 그 뭐죠? 점액이 분비가 된다라고 얘기를 했었었죠. 그다음에 위 바닥에서는 뭐가 분비가 된다 했었습니까? 점액도 분비가 되고 특히 벽세포에서는 염산과 내인자가 분비가 된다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그죠? 그다음에 그 요 아래쪽, 그다음에 펩시노겐과 리파제라고 하는 건 주세포에서 분비가 되고요. 그다음에 요 아래쪽 부분을 우리가 이제 유문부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 유문 괄약근이 있고요. 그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특히 점액과 가스트린을 분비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여기 있죠, 그죠? 그다음에 위라고 하는 것은 음식물을 저장하고 그다음에 특히 단백질을 분해하는 단계이기도 하고요. 알코올을 흡수합니다. 대부분의 영양소는 소장에서 흡수가 된다라고 얘기를 했었었는데 이제 알코올의 경우에는 위에서도 흡수가 되고요. 그다음에 이제 여기에서 이제 미즙을 형성한다. 즉 입을 통해서 내려온 음식물들이 걸쭉한 죽의 형태로 만들어지도록 하는 거를 이렇게 만들어진 걸 우리는 미즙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미즙을 만드는 것을 볼 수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음식물이 이제 섭취를 하면 특히 위에서는 뭐를 한다고 했었죠? 단백질 분해한다고 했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유문부에 분포되어 있는 그 G세포에서는 가스트린을 분비를 하게 되고요. 이 가스트린이라고 하는 것은 특히 뭐 아세틸콜린이라든지 미주신경의 자극에 의해서 주로 이제 분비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가스트린이 분비가 되고 나면 이제 이 염산 분비가 촉진이 되어요. 이 염산이라고 하는 것은 벽세포에서 분비가 된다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그래서 얘들은 특히 이 염산이 왜 필요하냐면 이 가스트린이 분비가 되어서 이제 분비가 되게 되면 펩시노겐이라고 하는 거가 주세포에서 분비가 되게 되는데 이 펩시노겐이 펩신으로 변환되는 과정에서 염산이 작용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펩신이라고 하는 것은 특히 그 pH 1.5에서 3.5, 즉 강산이죠, 그죠? 이 강산의 환경에서 그 단백질을 잘 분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염산 또한 그 이제 위내의 산성화 환경을 유지를 하는데 도움을 준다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죠. intrinsic factor라고 하는 것은 소장에서 vitamin B12 흡수에 있어서 절대적으로 필요한 그 팩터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문제가 생기면 악성 빈혈이 발생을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음식물 섭취를 하고 나서 일정 시간이 지나고 나면 배에서 이렇게 위장이 조금 수축이 되기도 하고 뭐 이렇게 hunger sound라 해서 이렇게 소리가 나기도 하죠, 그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공복통을 이제 유발을 하기도 합니다. 그다음에 레닌이라고 하는 건 제가 따로 이제 오프라인에서 설명을 드리지 않았었습니다. 그냥 참고를 해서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위운동성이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살펴보면 그 음식물들이 그 위로 이렇게 식도에서 위로 이제 넘어오게 되면 이렇게 처음 받는 곳이 위바닥이라고 얘기를 했었었죠, 그죠? 그래서 아까 그 음식물들이 이제 넘어오기 전에 이미 위에서는 음식물들을 받을 수 있도록 뭐죠? 그 수용성 이완이 나타난다라고 얘기를 했었고요. 그다음에 저장이라고 하는 것은 보시면 음식물이 위바닥에 도착을 하게 되면 위바닥 상부에서 이제 서파가 발생을 해요. 그래서 즉 이렇게 움직이는 서서히 이렇게 조금 느리게 움직인다는 얘기죠, 위가. 그래서 음식물을 그 12지장 쪽으로 넘어갈 수 있도록 유문괄약근 쪽으로 음식물을 이동을 시키게 됩니다. 그다음에 위 바닥과 위 몸통의 근육층은 조금 얇아요, 위쪽은. 그래서 연동운동이 약하게 이루어지는데 유문부 12지장 가까이 있는 유문부 쪽은 근육이 굉장히 잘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연동운동이 굉장히 이렇게 활발하게 강하게 일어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음식물과 위액이 잘 혼합되는 것은 유문부에서 굉장히 잘 이제 혼합이 되고요. 저장은 이제 위 몸통 body 부분에서 저장이 이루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다음에 음식물들이 이렇게 이제 위장에 넘어와서 이렇게 잘 이제 그 미즙이 형성이 되게 되면 얘들을 어디로 위 그 12지장 쪽으로 배출을 시켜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여기는 이제 연동운동을 하고 연동운동에 의해서 수축되고 있는 것을 얘기를 하고요. 이 부분이 바로 이제 sphincter가 있는 부분입니다. Pyloric sphincter가 있는 부분인데 이렇게 연동운동에 의해서 그 이렇게 미즙이 이렇게 이제 12지장으로 넘어가게 되면 이 괄약근이 그 음식물을 받은 12지장에서는 이제 괄약근을 닫아버려요. 그러면 닫으면서 이 압력에 의해서 이 부분에 다시 이제 음식물이 섞이는 거를 볼 수가 있죠. 그죠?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제 믹싱이 일어나는 것을 볼 수 있고 12지장에서 받은 음식물들은 12지장에서는 뒤에서 설명을 하겠습니다만은 pH가 이렇게 낮은 상황이에요. 이렇게 산성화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12지장으로 음식물들이 넘어오면 12지장에서는 얘들을 알칼리화 시키고 그다음에 소화를 시키기 위한 일련의 과정들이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뒤에서 다시 보시겠습니다. 요거는 이렇게 슬라이드로 이렇게 애니메이션 나와 있죠, 그죠? 그다음에 위운동성 및 위 배출에 영향을 미친 요인들, 요거 제가 수업 시간에 따로 말씀을 안 드린 것 같아서 여러분들이 좀 보셨으면 좋겠어요. 특히 이제 미즙의 양이 많을수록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팽창되기 때문에 미즙의 양이 많을수록 위 운동성이나 위 배출이 조금 더 늘어나는 것을 볼 수 있겠죠. 그죠? 그다음에 이렇게 움직임, 유동성 정도가 이렇게 높을수록 운동성이나 배출 정도가 더 촉진되는 것을 볼 수가 있고, 그다음에 그 12지장의 환경에서 조금 보시면, 그러니까 지방이나 산도가 높을 때, 그다음에 고장성일 때, 팽만되어 있을 때 보면, 이게 그러니까 다시 얘기하면 그 duodenum, 그 12지장 쪽으로 음식물이, 그러니까 위장에서 넘어온 음식물들이 있어서 12지장이 이제 팽만되어 있게 되면 이 12지장에서는 secretin이라고 하는 물질 것과 cholecystokinin이라고 하는 효소를 이제 분비를 하게 되어요. 그래서 그 다음에 GIP라고 하는 이제 물질들을 그 12지장에서 분비를 하게 되는데, 이러한 것들이 이제 12지장에서 이미 이제 이런 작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나 지금 일을 하고 있으니까 위 너 음식물 더 보내지 마 라고 이제 자극을 주게 되는 거죠. 그래서 위 배출이 줄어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외부적인 어떤 요인을 살펴보면 그 화가 난다거나 이렇게 교감신경이 굉장히 흥분되어 있는 상황이죠. 예, 공격적인 어떤 상황이 되거나 그다음에 굉장히 이렇게 슬프거나 공포를 느끼거나 굉장히 심한 통증이 있을 때에는 sympathetic active, 그러니까 교감신경이 활성화되기 때문에 위 운동성도 줄어들게 되고 위 배출도 줄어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색깔로 표시를 해두었습니다. 그 다음에 그 위액 분비 phase를 보면, 그 시기를 보면, 이렇게 특히 이제 뇌상, 그 cephalic phase에서는 이렇게 30% 정도를 담당을 하고 있는데요. 음식을 먹기 전에 이미 이제 그 음식을 보거나 냄새 맡으면 우리가 식당에서 음식을 기다리는 동안을 생각을 하면 되죠. 그죠? 그다음에 생각할 때, 맛을 느낄 때 이미 이제 뇌에서 이제 자극을 주게 되어요. 미주신경을 자극을 해서 위액을 이제 위액 분비를 촉진시키는 것을 볼 수 있고요. 그다음에 음식물이 위에 들어오게 되면 다시 이제 위에 들어온 음식물들을 어떻게 해야 돼요? 소화시키는 과정에 이제 참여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그 위액 분비가 증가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다음에 음식물이 일단 소장으로 넘어가게 되면 앞에서 보셨죠. 위배출이 억제된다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 장상에서는 gastric secretion이 조금 이렇게 줄어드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위산 분비를 보시면 이 펩신이라고 하는 것은 자신을 분비하는 세포를 포함해서 모든 세포의 어떤 단백질을 분해하는 어떤 성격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 펩신이라고 하는 것이 분비가 되기 이전에는 무조건 비활성된 형태로 존재를 해야 조직을 보호를 할 수가 있죠. 그래서 그러니까 얘들이 이렇게 있다가 염산이 이제 분비가 되게 되면 이 염산의 도움을 받아서 펩시노겐이라고 하는 것이 펩신으로 이제 활성화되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펩시노겐이라고 하는 거가 염산의 도움을 받아서 펩신으로 이제 변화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 펩시노겐이라고 하는 것은 주세포에서 분비가 되는 거, 그 다음에 HCl 염산은 벽세포에서 분비가 되는 거. 됐죠, 그죠? 그다음에 위산의 분비라고 하는 거, 분비, 그러니까 위 점막에 따라서 이제 산 분비가 되는 것을 이제 예를 이렇게 틀어놨는데요. 요거는 그냥 조금 스킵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 보셔야 되는 거는 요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 벽세포 안에는 탄산탈수 효소, 그러니까 탄산에서 수소를 이제 분리시키는 어떤 효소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탄산탈수 효소에 의해서 뭐죠? proton 이온, 그러니까 즉 수소 이온이 생성이 되게 되는데, 이 생성되는 과정을 보시면 이 이산화탄소라고 하는 거가 이제 과산화수소라고 하는 H2O2하고 이제 반응을 하게 되면 탄산이 만들어집니다. H2CO3라고 하는 거 만들어지게 되고요. 탄산 수소가 만들어지게 되고, 탄산수소라고 하는 것이 이게 수소 이온을 하나를 분리를 시켜버리게 되면 이게 이제 중탄산염이라고 하는 거가 남아 있게 되죠. 그죠? 요렇게 이제 만들어진 수소이온은 proton pump, 아이고, 이거 순서가 바뀌었습니다. proton pump에 의해서 위내강으로 이제 분비가 되게 되고요. 그 다음에 남아있는 이게 중탄산염은 chloride하고 이제 교환을, chloride 이온하고 교환되면서 이렇게 내강으로 이제 들어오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수소 이온과 chloride 이온이 만나서 염산을 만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다음에 위산 분비에 영향을 주는 물질이 있습니다. 아세틸콜린과 가스트린, 히스타민, 그리고 소마토스타틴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이 아세틸콜린이라고 하는 것은 그 부교감 신경의 흥분에 의해서 분비되는 신경전달 물질이죠. 그죠? 그래서 미주신경이 자극을 받으면 이 아세틸콜린에 의해서 염산이라든지 가스트린이라든지 펩시노겐 분비가 증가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가스트린이라고 하는 거 아까 그 vagus nerve, 즉 미주신경 자극에 의해서 G세포 분비가 증가가 되면은 그 염산의 분비를 또 증가시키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히스타민이라고 하는 것은 이게 장크롬 친화성 세포입니다. 그래서 이 장크롬 친화성 세포에서 히스타민이 생성이 되는데 이 그 히스타민이 이제 생성이 되게 되면 그 염산의 분비를 증가시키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이러한 것들은 간접적으로 아세틸콜린이나 가스트린에 의해서 자극을 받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 앞에서 봤었던 그 아세틸콜린, 가스트린, 히스타민 요 세 개와는 조금 다르게 소마토스타틴이라고 하는 것은 그 염산이나 가스트린, 히스타민 분비를 억제시켜요. 그래서 결국에는 뭐죠? 소화액의 분비를 억제시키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잠시 쉬었다가 할게요.